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에, Suspe... Sus... 뭐, 뭐라는 거야 이거? Suspicious Person Information 이라는 게임입니다. 일본어 한자가 위에 있는데 이걸 직역하자면 거동수상자 정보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October 어, 십사스 Friday, 아, 새벽 공공 시 삼십팔 분이네요. 아, 오늘도 늦게까지 일을 해버렸다. 이 시간에 여기 걷는 거 좀 무서운걸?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어, 빨리 집에 가야지. 음, Interact 좌클릭. 어, 수상한 사람을 보게 된다면은 경찰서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Wait, 뭐라고? 수상한 사람? 어제도 여기 지나갔었는데? 그럼 얘가 수상한 사람인 거 아니야? 역으로? 아니면은 그렇게 좀 수상하게 생겼을 뿐인데 날 수상한 사람으로 취급하는 게 아닐까? 불쌍한데? 어, I can't pass through here because the construction. 아, 여기 구조물 때문에 못 지나가겠는걸? 어, 지나가자. 뭐야? 어, 됐다. 오! 뭐야? 이, 당신, 뭔가 당신에게부터 뭔가 느껴집니다. 조심하세요. 그럼. 뭐야? 뭘 조심해야 될지 알려주시란 말이에요. 그냥 지나가기만 하게 어딨어. 뭐야? 아니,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경적을 왜 울려요, 아저씨? 정신 나갔어? 아, 뒤돌아보면 안 되는데 이런 게임. 어, 앞에만 봅시다. 우직하게. 음, 일본에 어! 씨발! 아니, 뭐야 저 새끼. <laughs> 아니, 저기 왜 있어? 아, 나 미치겠네. 아니, 일본에 자판기 되게 많습니다. 이런 이런 뭐야, 도망갔어. 앞에 사람이 있다. 음, 이거 왜 문 열어놓고? 오씨, 어, 레이커다. 오늘도 추가 근무했나 본데? 무서우니까 같이 걷도록 하자. 레이코. 뭐야, 레이코 맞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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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이러지? 내 뒤에 누구 있나? 아닌데? 왜 이래? 차가 멈춰있네? 뭐야, 교통사고 난 거야? 아, 차에서 누구 나온다. 야, 다 알아. 나와. 빵빵거린다, 이제. <laughs> 아니네. <laughs> 현실 아닌가? 뭐야? 어? 뭔가 떨어져 있는데? 이건 레이코 집의 열쇠야. 레이코가 떨어뜨린 걸까? 레이코 곧장 집으로 가버린 것 같아. 그러면은 레이코 집으로 가야 되겠죠? 건너야 돼? 아, interact 된다. 건너자. 오, 분위기 좋다. 오, 오, 씨, 오, 씨, 미친놈이. 왠지 그럴 것 같더라. 아니, 도심에서 몇 킬로를 밟는 거야? 어? 저런 놈들이 쏘카에서 씨 자동차 그거 뭐냐, 어? 거시기 스포츠카 빌려가지고 어? 밟다가 그냥 작살내지. 인생 작살내고 차도 작살내고. 어, 뭐야, 레이코 왜 이래? <laughs> 기절했어. 어, 야, 어, 이렇게 기절하면 위험합니다. 저 후두부가 그 지면에 너무 이렇게 아스팔트 지면에 박아버리면은 죽을 수가 있습니다. 토크 기절한 것 같아. 음, I have to run. 달려. 하. Let's just calm down in my room for now. 자, 진정하러 내 방으로 가자. 집안 꼬라지가 진짜 심각하네. 와, 미쳤네. 와, 미쳤다. 이건 뭐야? 아! 아, 미친. 아, 씨. 아니, 미친놈 아니야. 예. 예, 거동수상자 정보라는 게임이었고요. 예. 나름 유쾌하네요. 네. 재밌었습니다.